오늘은 3월 28일 주일이자 종려 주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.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 때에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새롭게 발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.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하더라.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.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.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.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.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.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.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. 아멘. 사랑하는 신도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. 종려주일 오늘 하루를 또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